안녕하세요. SunnyABO입니다. 오늘은 암웨이에서 출시되는 2020년 하반기 신제품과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도 기대되는 제품과 프로모션으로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10월에는 뉴트리키즈 및 아세로라시 프로모션이 있고요. 엔바이 뉴트리라이트 제품들도 기대가 됩니다. 헤어 손상을 줄여준다고 하는 헤어 드라이어 앵콜 프로모션이 진행되네요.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스킨이 출시되고 드디어 아티스트리 상하이 에디션이 출시됩니다. 침구 청소기도 출시된다고 하지만 이 제품은 아직 미정이네요. 원포원 제품으로는 산청 무농약 쌀인 햅쌀이 나오게 되고요. 비비안에서 타이즈 등이 출시됩니다. 11월에는 장건강 유산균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바디키 마이피 플러스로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겠네요. 아티스트리 캐비어 콜라겐 앰플 팩트가 출시된다고 하고 GNH 바디케어 프로모션에서 가을 날씨에 맞게 풋 케어 제품을 출시하네요. 홈 케어 신제품도 출시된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원포원 제품으로는 이브자리에서 수면관리 제품이 나올 예정이고 또 샤워기가 나온다고 해요. 치킨 브레스트 필레 세트는 다이어트들에게 희소식이겠네요. 서울대 산학협력 약콩두유도 기대되고 무농약 잡곡이 출시 예정입니다. 12월에는 아티스트리 시그니처 솔루션 프로모션 및 뉴 인텐시브 스킨케어 비타 콜라겐 볼이 출시됩니다. 넥 앤 V라인 패치도 출시되고 베스트 제품인 글리스터 프로모션 및 스팀 다리미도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포원으로 안마의자가 나오고 산채나물, 즉석국, 김자반, 김스낵, 어간장과 국간장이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모두 모두 기대가 많이 되는 제품과 프로모션인데 저는 특히 12월에 출시되는 안마의자가 많이 기대가 되네요. 암웨이는 생필품 회사로 유명한데 안마의자? 대박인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은 출시 예정에만 나와 있는 제품이지만 바쁜 현대인들에게 이제는 너무나 도움이 되는 제품이죠. 사진만으로 추측만 할 수 있기에 너무너무 궁금한 제품입니다. 우선 시중에 나와 있는 비슷한 디자인들을 찾아봤는데요. 소파 옆에 놓여진 안마의자가 잘 어울립니다. 이제는 안마의자도 가구인가요? 기존에 생각했던 안마의자와는 디자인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보통 유명 브랜드에서 나오는 안마의자들은 거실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고 또 고가의 제품이 많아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디자인된 간편한 느낌의 안마의자라 집 어느 곳에 두어도 인테리어 가구 같은 느낌이 드는 게 큰 장점입니다.
색상이 다양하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가격이 어느 정도일지 너무 기대되네요. 출시가 되면 더 정확한 리뷰로 찾아뵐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